270 찍었다. 와, 270까지 찍었어. 이하진, 오늘 드디어 오늘 어디 가는 날입니까?
대전!
와, 뭐 타고?
KTX!
드디어 오늘이야. 기분이 어때?
무좋아, 좋아요.
너무 좋아? 갈 때 못하고 올 때 못하지?
무궁화호 KTX.
갈 때 무궁하고.
올 때 KTX.
오, 가볼까?
네.
출발!
좋아요.
오, 오늘은 가방이 생겼네? 봐봐, 가방 좀 보여주세요.
여기 안에 카드 들어있어요.
오, 이제 여행 다닐 때 필요해서 가방이 생긴 거야?
간식이랑. 네.
이야, 멋지다. 잘 챙겨.
네.
응. 됐다. 뒤로 뒤집어서, 뒤집어서. 됐어. 오.
와, 여기 다 내렸다.
가자.
서울역에 나왔습니다. 여기서 KTX.
저희는 지금 서울역에 도착을 했어요. 서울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2시 4분 기차거든? 2시 4분인데 지금 1시 30분. 좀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하진아 어디 앉아있자. 여기 있잖아. 1311 무궁화 1311 부산. 근데 우리 대전에서 내리는 거야. 나 간식을 사러 가자. 커피를 한 잔 먹고 싶은데 여기 맥도날드가 있으니까 여기서 커피 한 잔을 시키면. 근데 사람이 진짜 많다.
안 갈래.
아, 안 가야겠다. 딴 데로 가자. 동크 하나 사자. 맥도날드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밑에 공차 있거든?
어디가? 아, 왜?
아빠 커피 한 잔만 먹고 싶어가지고 커피만 사고 오자.
나 너무 힘들어.
아, 아빠 커피 마셔야 돼. 포장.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당영. 오케이, 주문. 아, 살겠다. 하진아, 이제 가자. 기차 타러. 올라가. 떴어, 안 떴어?
또, 저기, 1, 3, 2, 11,
저 어디? 타는 곳 몇 번이야? 타는 곳.
11.
11번으로 가. 타는 곳, 타는 곳. 포차 말고.
게이트? 이거?
타는 곳 11번을 찾아봐.
저기 있다. 타는 곳.
그래, 잘 봐야지. 호차를 보면 어떡해. 아니, 나 여기 기차 봐봐. 엄청 많아. 이음, ITX 2, KTX 이음, KTX, 무궁화. 진짜 많다, 열차. 와, 한 번에 다 볼 수 있어. 21호타. 와, 엄청 시원하다. 들어가.
11, 22.
어, 맞아, 여기. 네, 대전 1호선 탄 다음에 중앙로역 갈 거야. 하진아, 우리에게 2시간이 남아있어.
왜? 왜 2시간이나?
KTX가 지금 우리가 4시 9분에 도착했잖아.
응.
이제 KTX가 서울 가는 게 6시 4분에 타야 돼. 자, 우리가 대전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장난치는 소리 같아. 뭐야? 저 아저씨 뭐해? 마술하는 거야, 마술. 계속 나와, 입에서. 놔. 왜 무서워?
어.
왜? 너 왜 무서워해? 꾹. <laughs> 유진아, 찍어.
이미 지표된 승차권입니다.
일단 하진아, 우리 빵 사기 전에 밥을 먹자. 하진이 돈가스 여기 별달 돈가스 여기로 가자. 여기다 들어가.
맞아, 나 여기 돈가스 집 좋다, 그치? 여기 사람들 엄청 지나가고 여기 바로 옆에 빵집이라 이거 먹고 빵 사러 가자. 이거?
어, 오케이.
담기? 이걸로 먹자. 담기. 와, 맛있겠다. 어마어마하죠? 네. 엄청 맛있겠지? 바로 호박. 몰라요?
네.
배 한 번만 쳐봐. 덩덩덩덩덩. 가자, 빵집으로 출발. 자, 우리가 빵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빵 사러 가자. 오, 튀김 저거. 이거 혹시 집어가도 돼요? 아, 네.
이거예요?
이게 작은 메아리?
샌드위치가 필요하신 고객님들께서는
네. 혹시 이거 크림치즈 들어있어요?
원하시는 제품을 이동하시면 됩니다.
아, 이게요?
왼쪽, 오른쪽 순서 방향 상관하지 마시고요.
아, 네. 찾았다.
원하시는 제품을 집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아진아, 잘 봐.
고객님들께서는 뒤쪽에서 한 짝 계산대는 총 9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토요빵, 토요빵. 빅매치, 빅매치 여기 있다. 자, 스탑. 이게 더 맛있어 보여서.
빵을 고르시는 줄과 순서 방향이 없습니다.
아진이 무거우면 아빠한테 얘기해. 크림치즈 샀고, 작은 메아리, 토요빵, 빅매치 샀고, 옥수수와 친구들 찹쌀 주먹밥. 옥수수와 친구들 찹쌀 주먹밥 2개 남았어. 옥수수와 여기 없다. 옥수수와
여기 두 번째 칸도 있는데.
그래? 혹시 옥수수와 친구들 그 빵도 있나요 지금? 네.
가운데 빵면에 없으면
아, 없으면 그 주먹밥 같은 것도 지금 고롭겠죠?
방향이 없습니다.
네.
집으셨다면
정신없다.
드리겠습니다.
네. 냉동이요? 아진아, 이거 잠깐 들어줘.
가장 왼쪽 테이블은 따뜻한 명란바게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가자. 아진아, 우리 미션 성공했어. 이거 봐. 우! 우리가 빵을 샀습니다. 자, 이제 대전역으로 출발.
출발!
와, 사람들 몰려오는 거 봐. 금요일이라 다 놀러 가나 봐. 자, 이제 대전역에 왔고 이제 KTX 어디서 탔는지 확인하러 가자. KTX 타고 1시간 7분 정도 걸리거든? 네, 타는 곳 3번 나왔다, 아진아. 타는 곳 3번. 3번. 8시, 6시 4분.
와, KTX 산천. 어이씨. 타. 와, 높다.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여기요?
어, 눌러. 아니. CD 8. 예, 벌써 출발한다.
네.
드디어 KTX 탔네, 하진이. 1시간이면 가.
여기 책도 있어, 케이크.
책도 있어. 대전 빠빠이, 대전 빠이빠이.
대전 바이바이.
대전 안녕.
대전 안녕.
봐봐, 하진아. 지금 218km야. 엄청 빠르지?
오후.
느린 거 같지? 이게 안에 있어서 그래. 밖에서 보면 진짜 빨리, 이거 엄청 빨리 가잖아. 이거 봐, 엄청 빨리 가잖아. 240이야 지금. 240km. 오, 아진아, 250 넘었어.
오.
오, 250 넘었어.
아선요.
오, 260이야.
오.
이야, 260km까지 갔어.
겁나 빠름.
더 빨리는 안 가나 봐.
더 빨리 270만 넘어.
268, 170 찍었다. 와, 270까지 찍었어. 하진아, 오늘 KTX 대전 여행 어땠어?
네. 좋았어요.
재밌어? 아, 근데 아쉬웠어?
네. 네.
왜?
나 사랑.
더 멀리 가고 싶고 KTX를 더 오래 타고 싶어서?
네.
네, 나중에 겨울방학 때 또 타자.
네.
일로 와. 우리는 다시 서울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야지 왜 안 해? 서울역에 다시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여행을 마치고 우리는 집으로 갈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빠빠이. 안녕.